예, 여기가 하동 녹차 국제 녹차 엑스포가 진행되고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. 어, 쌍계사 앞이네요. 보니까 쌍계사 차나무 시배지가 어, 나와 있습니다. 저 위에 이제 대나무 말고 대나 여기 보시면 쌍, 쌍계차 사, 차나무 시배지 <laughs> 되어 있습니다. 수석대전. 아따 여기, 야, 계곡물이 시원하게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. 저 바위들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대단하네. 집채만한 바위들이 뭐 중간중간에 있습니다. 아, 엑스포 상영, 상영관, 주제 영상관이 저쪽에 있고, 켄싱, 켄싱턴 리조트? 이름이 좀 어렵다. 매표소, 티켓 박스, World Tea Expo twenty twenty-three, twenty twenty-three 하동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저 할인권 사십 퍼센트가 있네요. 어른은 만 원인데 육천 원, 청소년은 사천 원, 어린이는 삼천 원. 자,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쌍계사 여기서 삼백 미터가 되겠습니다. 저 위에 형님 전통 팥죽도 있네. 콩국수. 아, 마음에 드는 건데. <laughs> 지금 오늘 밥을, 밥을 제가 두 그릇 먹었어요. 점심을. <laughs> 정확히 한 그릇 삼분의 이.
야,
우리 쌀 소비 촉진. <laughs> 쌀 소비 촉진이 문제가 아니고, 제가 그 밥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우리 쌀이 또 중요하고 좋습니다. 맛도 있을 뿐더러. 그래서 오늘 거의 두 그릇 먹었는데, 이 녹차를 나중에 좀 마시면서 이제 카테킨을 좀 흡수를 하고 이제 <laughs> 지방을 조금 이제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다도라고 하지 않습니까? 이 녹차라고 하는 것은 예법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전통을 지키면서 예도 배우고 거기에 우리의 에, 정서, 역사, 그리고 뭐 사람 간의 교감, 예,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먹는 걸 먹으면서 다 먹었으니까 그렇지.
<laughs> 야, 너 유튜브 나왔다. <laughs> 여기 에이티엠기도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, 에, 보면은 체험 프로그램 다양하게. 아, 음, 영상 한번 보고 갑시다. 이제.